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동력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창업과 혁신에서 찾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라 기술 혁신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창의성에 기반한 새로운 시도, 국가 차원의 허브가 답입니다.
큰 대기업만 혁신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 공간만 있다면 누구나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업과 혁신, 그것이 바로 판교 창조경제 밸리입니다. 놀라운 아이디어에 다양성이 합쳐지면 글로벌 시장을 매료시킬 아름다운 꽃이 피어납니다.
예술과 기술이 접목되고 자유로운 협업을 통해서 비즈니스 산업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창조경제 네트워크가 문화의 다양성을 넓히는 길을 앞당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문화 콘텐츠 산업의 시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판교 창조경제밸리가 대한민국 성장의 판을 넓혀나갑니다. 세계 각국의 첨단 산업단지의 벤처 환경에 대한 수많은 분석을 통해 대한민국 벤처 육성의 패러다임 shift가 시작됩니다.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기존의 자동차 기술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소프트웨어, 특히 아이티 기술들이 많이 같이 융합이 돼야지만 가능한 것이고요.
Pangyo ne souhaite pas devenir la Silicon Valley coréenne. Pangyo souhaite devenir le leader global de l'économie créative.
세계적인 창조적 인재가 소통하고 교류하는 도시통합 네트워크, 스마트 도로, 자율주행 자동차, 제로에너지 빌딩 등 첨단 기술의 테스트 밸리가 될 창조경제 밸리가 세상을 리드할 세상에 없던 새로운 판을 열어갑니다.
창업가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들고 와서 또 다른 창업가들과 같이 만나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문제를 같이 풀고 글로벌 시장을 꿈꾸며 진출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미 성공의 신화가 된 판교 테크노밸리는 크라우드 펀딩 성공률도 높여졌어요. 그러니까 이미 완성되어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에 입주한 기업들과의 그런 시너지까지 합쳐지면 판교 창조경제밸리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은 엄청나질 것 같습니다.
판교 창조 경제밸리는 단지의 배치에서부터 요소 요소가 소통을 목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간의 이상적인 이 창조의 소통과 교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에는 약 천백 개 기업이 연간 칠십조 원의 매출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제 판교 창조경제밸리가 열어갈 더 놀라운 미래가 시작됩니다. 이제 판교밸리는 이천여 개의 벤처기업에서 십만 명의 젊은이들이 꿈을 펼치는 대한민국 창업 생태계의 허브로 조성되어 세계 시장 석권을 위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스타트업들이 세계로 향해 나가는 곳. 다양한 산업이 모여 혁신적 융화를 통해 새로운 판도를 개척하는 곳. 새로운 도전자들이 세계의 선두주자들과 경쟁하여 판세를 뒤집는 곳. 판교 창조경제밸리에서 세계를 움직일 성공의 길을 열어갑니다. 대한민국 경제 혁신의 판을 넓히다. 판교 창조경제밸리.